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떡진밥입니다. 마인크래프트 개발자인 제프 카플란, 마인크래프트 개발자인 다니엘 카플란이 자신의 트위터에 모장 탈퇴 소식을 밝혔습니다. 모장에서 지금까지 7년간 일을 한 다니엘 카플란은 커피 스테인이라는 회사로 옮길 예정이라고 합니다. 다니엘 카플란이 모장 내에서 굉장히 영향력 있는 개발자 중 한 분이시지만 이분의 탈퇴로 마인크래프트 1.2 버전의 출시가 늦어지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알려드릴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